예, 안녕하세요. 예, 김문연입니다. 김문연 박사의 경제특효약 시간입니다. 그, 아, 마스크를 벗을게요. 인사 좀 드릴게요. 어, 손화연님 수고하십니다. 스커즈님 안녕하세요 동기님들. 믹스커피님 하루 이십사 시간이 부족하네요. 아, 지, 자유진보 우파님, 어, 천사본님. 제가 천사본님만 보면 생각이 납니다. 천사단. 천사단이 몇 명 들어왔는지 제가 한번 보고 할게요. 아, 오늘은 천사단들이 어디를 갔는지 조금 없네요. 그죠? 어, 그렇지만, 어, 제가 항상 이야기했듯이, 어, 복습이 중요합니다. 어, 복습 먼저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천사본님이 웃으시네. 아, 김민정님, 예, 저도 반갑습니다. 그, 캐치프레이즈, 슬로건부터 한번 해보죠. 우리 일 차 공약입니다. 이 차 공약이 뭐 나가야 되는데, 워낙 그 다른 분야들 급박하게 돌아가가지고, 예, 조금 한번 적어보시죠. 슬로건, 슬로건. 아, 역시 아직도 복습을 그만큼 했는데도 아직도 안 적으시네. 김민정님, 알람 제가 해드릴게요. 띵동 띵동 해드릴게요. 그렇죠. 역시 자유진보 우파님이 항상 저를 살려주십니다. 살리자 서민경제, 늘리자 중산층. 아, 자유진보 우파님이 보시, 보면 항상 저를 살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살리자 서민경제, 늘리자 중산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 제가 있으면서 오늘 그 제목 뭔지 아시는 분? 한, 제목 보고 들었는지 안 보고 들었는지 한번 보세요. 제목. 제목이 늘리자 중산층은 아니고요. 커피 한 잔님. 울컥합니다. 자유진보 우파님. 예, 울컥합니다. 저, 저도 그걸, 어, 음, 그 제목을 정할 때, 어, 조금 울컥했습니다. 그렇지만, 어, 가장, 어, 적합한 제목이 아닐까, 어, 싶어가지고, 어, 적었습니다. 이게 노, 노래 뭐 가사에 있는 거죠, 실제로. 어, 못다 핀 꽃 한 송이. 김수철입니까? 예, 그래서, 어, 못다 핀 꽃 한 송이인데, 그게 이제, 어, 박근혜 대통령님 때, 어, 경제, 어, 그, 어, 비, 비, 비전이라고 그러죠. 그때 비전이 창조경제입니다. 그래서, 어, 창조경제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하기 전에, 어, 조금 복습부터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제 그 지난주에 그 조금 큰 일이 있었죠. 어, 대통령 편지도 오고 그랬는데, 어, 제가 댓글들 보고 하니까 굉장히 충격들 받으시는 것 같아요. 뭐 충격 받으실 거 없고, 우리 태극기를 든 국민들, 어, 모든 우파 국민들을, 어, 굉장히 한 두 번이나 칭찬을 하셨고, 그리고 저, 저 무능한지 뭐, 뭐 야비한지 뭐 그 집단 있죠. 어, 미래통합당에 대해서 굉장히 거대 야당이라고. 어, 거대 야당이라는 표현 자체가 좀 우습잖아요, 그죠? 어, 크긴 한데 거인 같은데 뭐 하는지 모르는 당, 뭐 이런 표현 같습니다. 그래서 그 편지 자체는, 어, 국민들한테 힘을 주는, 어, 그런 편지가 아닌가, 저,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또 이제 우리 제 입장에서는 경제부 파트에서 이제 그 우리 공화당 때, 어, 제가 이제 그 활기찬 경제, 다이나믹 이코노미, 예, 그때 그걸 만들었었는데, 그때 한번 말한 적 있죠? 우리 고-, 제가 출사표 때 말한 걸 다시 한번 반복해 볼게요. 어, 정확히 외우지는 못합니다. 근데 그 비슷하게 외웠는데, 우리 공화당의 경제정책은 박근혜 대통령의 창조, 어, 박근혜 대통령이 주창한 창조경제의 정신을 그대로 이어받으면서 기업에, 어, 더 자유와 자유를 주는 자유주의 철학에 기초하고 있다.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왜 그래 했는지 이제 뒤쪽에 하고, 어, 먼저 이제 당끼리 합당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할게요. 그러니까 합당을 하다 보니까, 어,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자유통일당이 조금 부드러울 줄 알았어요. 여기서 부드럽다는 말은, 어, 조금 우리보다 더 강성이 아니고 정책도 조금 약하고 이럴 줄 알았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깜짝, 아, 눈을 깜짝 놀랐습니다. 인사 좀 할까요? 우파 승리 티비님. 어, 이게 누구한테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라이더 우파 청년님, 예, 창조경제, 이게, 어, 박근혜 대통령. 아, 지혜로운님, 어, 무능, 야비, 아, 악한 겁니다. 뭐 그런 표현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아, 역시 자유진보 우파님이 말을 잘 마시는 것 같아요. 계승하자 박근혜 대통령 창조경제, 이렇게 나오네요. 예. 정신을 그대로 가져가는 겁니다. 정신을 그대로 가져가는데 그 설명은 뒤에 하고요. 그래서 또 보니까 어, 여기 설명 하나 들어있죠. 우리 감세액 자체가 육십오 조거든요. 어, 육십오 조예요. 제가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육십오 조인데 어, 자유통일당은 백 조 해놨더라고요. 백 조. 역시 통이 크구나. 그래서 통이 크다는 생각이 들었고, 백 조를 다시 제가 계산을 해봤어요. 그러면 우리 육십오 조를 하면 제가 제이커브에 이렇게 짧은 고통, 짧은 어떤 기다림에 긴, 음, 기쁨이 있다, 이렇게 즐거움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어, 거기서는 오 년이 걸렸거든요. 그렇게 많이 하는데, 어, 그런데, 어, 자유통일당 안으로 백 조를 해보니까 칠 년이 걸리더라고요. 조금 더, 어, 고통의 기간이 길다. 그렇지만 기쁨의 기간은 더 길다. 이렇게, 어, 할 수 있고요. 그 백 조를 맞추기 위해서는 제가 이제 법인세라든지 전체를 계산해 봐야 돼요. 얼마 인한지 우리 공약하고 이렇게 맞지 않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경제공약에서 보니까, 어, 자유통일당 공약이 우리보다 더, 어, 자유주의 철학에 기초하고 있다. 그 말은 자유통일당도 우리도, 어, 같이 자유통일당도, 어, 박근혜 대통령님의 어떤 창조경제를 이어받고 있었다. 그래서 합당은 당연한 것이다. 이렇게, 어, 제가 생각드립니다. 어, 천사본님 좀 소환하셨어요? 천사단 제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아, 많이 소환했네요. 그러니까 놀러 갔던, 어, 친구들, 천사단들을, 어, 많이 했는데, 아, 공부 시간이라 그랬는데 너무 천사, 천사본님 그렇게 해버리면 다 나가요. 그냥 노는 시간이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다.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잠깐 해보고요. 어, 그 다음에 있는 거는 이제 경제 저번에 이제 복습인데, 어, 우리가 이제 어떤 정책들을 쓸 수가 있느냐, 아, 이런 것들을 한번 그냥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어, 트럼프 정부나 마크롱 정부 같은 경우에는 감시하고 규제 완화 그런 것들을 쓸 수 있는데, 우리는 저출산, 어, 그 다음에, 어, 노동개혁, 어, 그 다음에 재벌개혁, 재벌 규제 완화, 뭐 또, 어, 외국인 투자 유치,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을 쓰면, 어, 성장률을 더 올릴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미래통합당은 사회주의 개헌 정당임, 그 떡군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어, 일단은 내각제 개헌은 맞는 것 같고요. 어, 사회주의 개헌에 에, 가는지는 우리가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안 봐도 뻔하겠죠, 그죠? 어, 그런 느낌이 들고. 아, 글자가 안 보인다고요? 제가 당겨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케아에서 샀는 게 빠개질 수가, 아, 이 표현이 안 좋네요. 이게 뭐라 그럽니까? 윤 기자님, 이거 뭐, 아, 파손될 수 있다.
어, 파손될 수 있어요. 네.
예, 예, 방송용으로, 어, 파손될 수 있다. 그래서 이게 제가 조금 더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좀 어려웠습니다. 그래, 그런 이야기도 있고, 어, 그 창조경제 전에, 에, 잠깐 저 이야기 해볼까요? 어, 요, 어, 제가 쓰면서 자유통일당도 마찬가지고, 어, 제가 쓰면서 이렇게 느낀 거는 뭐냐면, 그 우리가 생각하기에 그 미래통합당, 그 전에 자유한국당이 우파였잖아요. 더 우로 가면 길이 없는 줄 알았어요. 그 말은 뭐냐면 그쪽에는 어 전혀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는 줄 알았어요. 근데 어 제가 그때 쓸 때도 그렇고 어 그 활기찬 경제를 쓰면서 생각 들었던 게, 제가 민부로는 본 적이 없어요. 그때 쓰면서 본 적이 없는데 쭉 쓰면서 보니까 생각보다 공간이 넓어요. 자, 이 말, 이 말을 어, 조금 정치에 화, 어, 적용을 해볼까요? 여기 없는 거죠, 사람들이. 우리 지지층이. 굉장히 폭이 넓다는 겁니다. 이 폭이. 왜 그렇겠어요? 저 미래통합당이 너무 왼쪽으로 가버렸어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중도 그러면서 너무 왼쪽으로 갔기 때문에 오른쪽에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나 저나 그런 분들을 우리를 지지하도록 어, 그렇게 해주는데 조금 노력을 했으면 싶습니다. 자, 이제 그 못다 핀 꽃 한 송이 잠깐 이야기를 할게요. 그러니까 창조라는 말 자체가 어 제가 어디서 왔나, 저 조금 제가 이제 전공이 그쪽이다 보니까 조금 했어요. 찾으니까 실제로 그 혁신이란 말이 우파의 용어입니다. 이노베이션이란 말이 우파의 용어인데 누가 썼죠? 누가 먼저 썼죠? 이제 질문.
에스케이.
아니요. 그, 그 정, 정치 쪽에서, 좌파 쪽에서 썼습니다. 누가 써버렸어요? 아, 이런 때 제가 질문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숨을 탁 죽이고 댓글도 안 쓰고 이래버렸는데, 아, 대통령을 지낸 사람입니다. 뭐 우리는 그, 뭐 알지 싶은데, 여러분들. 아, 서울에 살아서 모르는가? 예, 그, 몰라요. 예, 이수연님께서 정확히 맞춰주셨네요. 그러니까, 아, 그때 혁신도시라는 걸 써버렸죠. 혁신이란 말을. 그래서 사실은 그 혁신이란 말이 우리가 용어를 뺏겨버리는 거죠. 사전에 뺏겨버려 가지고 못 쓰고, 그거보다 더 강력한 말이 창조라는 말입니다. 창조란 말은 실제로 어, 어디서 나오느냐 하면 슘페터의 파괴적 혁신이라는 단어에서 나옵니다. Destructive Innovation이라고. 그러니까 어떤 것을 새롭게 창조한다는 것은 기존의 것들을 완전히 깔아뭉개는 어, 그런 것들이다. 우리가 정치에서도 보면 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작업들이 그런 작업 아닙니까? 그죠? 자유공화당이라는 것들이 기존의 체제들을 뭉거뜨리고, 기존의 시스템들을 뭉거뜨리고 그렇게 만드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제가 이제 저, 어, 혁신과 창조, 논두렁님 그런 말, 아, 대구 외국방송님이 그 저를 칭찬해 주셨네요. 어, 김문연 박사님 화이팅입니다. 아, 묻지 말아주세요. 세상은 사필귀정님 묻지 말아주세요. 아, 아, 그런데 이렇게 주고받는 이 속에서 오고 가는 정이라고, 그래서 제가 질문들 하는 거고, 거기서 창조가 왔는데, 실제적으로 이제 창조란 말들이 어디서 쓰이냐면, 어, 크리에이티브 시티라고, 어, 창조 도시라는 개념에서 많이 쓰였습니다. 그래서 어, 거기에서 나왔지 않느냐. 저는 슘페터나 어, 창조 도시 쪽에서 어, 어, 혁신이라는 말을 조금 능가하는 말로 어, 그렇게 나왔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생각이 듭니다. 역시 비욘드님이 조금 정확히 예, 제 방송의 컨셉을 말씀해 주시네요. 소통방송, 소통방송. 아니, 그 승리자님 가물가물 뜻은 뭡니까? 그러니까 기억이 안 난다 이런 뜻으로 제가 받아들였습니다. 이전에는 알았지만 승리자님도 아, 지금은 아, 자유진보 우파님이 항상 이렇게 일깨워 주십니다. 못다 핀 꽃 한 송이, 박근혜 대통령의 창조경제를 자유공화당이 꽃피우자. 아, 제 뜻을 너무나 정확히 아시는 자유진보 우파님. 아, 이 방송에 그 자유진보 우파님을 살려주시는데 항상. 아, 그렇습니다. 그 창조경제 몇 가지만 제가 이야기를 드릴게요. 그러니까 현 정부하고 뭐가 다른지 그렇게 한번 더 해볼게요. 읽어 드릴게요. 과학기술을 통한 창조산업 육성, 아이티 소프트웨어 융합을 통한 주력산업 고도화. 그 다음에 좀 중요한 게 인터, 어, 세계 최고의 인터넷 생태계 조성. 느껴도 조금 창조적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지금 현 정부가 하는 거는 뭐예요? 뭐 소득 주도 성장해가지고 돈 퍼주기가 되죠. 임금을 상승시키고. 그 팀들은 물론 혁신 성장이 있는데 부딪혀요, 서로. 이걸 하면 이걸 못하고 그 서로 부딪히기 때문에 혁신 성장론을 한 번도 사용을 못해요, 이 친구들은. 그 최저임금을 그때 첫 발을 잘못 디디는 바람에 계속 최저임금 높아지고 비용이 높아지고 기업 도산하고 자영업 도산하고, 그러니까 돈은 더 많이 드니까 세금을 높이고 일자리 퍼주고 지금 하고 계속 이런 상태죠. 그런 상태로 그런 걸 악순환이라고 합니다. 그 반대말은 선순환. 그러니까 어, 박근혜 그 대통령님의 그때 창조경제는 선순환 구조를 창조하는 어떤 새로운 것들을 창조해서 신산업을 창조하고, 그 다음에 기업들에서 지식, 그걸 지식경제론 그런데 지식 잡들을 어, 만들고 거기서 지식 투입을 많이 시켜서 경쟁력을 높여서 수출을 늘리고 일자리를 늘리고 고급 일자리를 늘리고 이런 그 과정이었거든요. 그런 과정을 하다가 모든 걸 스탑시키고 가버리니까 완전히 경제가 어, 조금 나빠지는 뭐 이런 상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사실은 뭐 창조 경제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깊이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아까 그랬듯이 가물가물 혹은 어, 공부합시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제가 이 정도에서 하고요. 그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지금 선거 분위기 납니까? 이 방송 들으면 안 나죠? 선거 분위기 난다 일 번, 선거 분위기 안 난다 이 번, 난다 일 번, 안 난다 이 번. 아, 이 번이 맞네요. 어디서 납니까?
아이고, 큰일 났네요.
어디서 납니까? 한번 적어보세요. 이 번이 맞네요. 어, 선거 분위기 안 날 건데 제가 선거 이야기도 별로 안 하고 조금 많이 했나? 어, 안 난다 그러는 분도 계시네요. 계시기는. 어, 좀 계시고 그러는데, 어쨌든 여기 이제 당 자체는, 어, 지금 중앙당 자체는 어, 선거 체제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고 후보자들, 예비 후보자들이 뛰고 있고, 어, 그런 상황이고, 우리가 지금 뭐 여러분들은 많은 다른 방송, 다른 또 패널들이 정치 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선거 분위기 나는 것 같습니다. 저, 제 그, 이거는, 예, 뭐,
어, 잠시만요. 질문이 잘못되신 거 아니에요? 지금 저도 안 난다가 이 번으로 들었는데.
아, 그랬어요?
네, 지금 당원, 그 시청자분들도, 예.
아, 제가 잘못했어요.
저도 그래서 이 번으로 알고 큰일 났다고 그랬는데.
아, 안, 아, 안 난다가 이 번이라고요. 아, 잠깐만요. 아, 제가 잘못 알아, 잘못 물었네요. 그죠? 아, 안 난다. 그러면, 어, 제가 나도록 해주, 해드릴까요? <laughs> 선거 분위기 나도록 해드릴까요? 음, 그, 이제 선거 체제에 조금 들어가면, 어, 이 방송도 조금 경제 이야기지만 조금 더 공약 쪽에, 어, 여러분들에게 집중을 하고, 그리고 이걸 전파시키도록, 어, 제가 그런 식으로 방송 컨셉을, 어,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조금 이제 경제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여러분만 보는 게 아니고 또 후보자님들도 보시거든요. 그래서 쉽게 우리 공약들을 이해하고 또 창조경제도 이해하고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조금 훈련이 되면, 어, 토론이라든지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친구들을 만났을 때, 야, 우리 공화당, 아, 우리 공화당 자꾸 입에 익었는데 자유, 자유공화당 누구 뭐 경제공약이 뭔데? 누구 뭔데? 라고 했을 때 우리는 이거야. 우리는 활기찬 경제야. 뭐 다이나믹 이코노미야. 그게 박근혜 대통령님의 창조경제를 그대로 이어받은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내용들을 조금이라도 우리는 굉장히 미래를 보고 인공지능을 이야기하고 바이오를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인터넷을 이야기하고 우주 강국을 이야기하고 이런 미래를 보는, 어, 그런 경제 공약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어, 실시간 채팅이, 오, 이거 큰일 났는데. 잠깐만요. 이 화면이
화면이 꺼졌습니까?
아니 아니 이상해졌어. 어, 어쨌든 뭐 조금 그 여러분들이 한 주 그 지난주는 어, 조금 심란하기도 하고 또 안도하기도 하고 뭐 또 그런 주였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번 주는 어, 경제부터, 이게 왜 월요일 날 있는지 모르겠어요. 경제, 재미없는 경제를 한 수요일 정도에 배치시켜 놓으면 정치, 정치, 경제, 정치, 정치 이렇게 하면 퐁당, 퐁, 퐁, 퐁당, 퐁퐁 뭐 요렇게 하면 조금 낫지 싶은데 조금 그렇습니다. 그 우한폐렴 자체는 아마 어, 제 생각에는 요번 주나 다음 주가 피크가 아닐까. 어, 제가 그때 이제 경제 그 추정을 해줬죠. 어, 전망을 해줬죠. 어, 피크로 들어가면서 어, 만 이천, 만 명에서 이만 명 사이인데 어, 이만 명 예측도 하더라고요. 그래 가면 조금 더 심해지고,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 어, 경제특효약은 어, 중국 우한폐렴에도 통합니다. 그래서 어, 김문연 박사의 경제특효약을 어, 시청해 주신 분들은, 시청하시고 계신 분들은 아마 어, 폐렴에 안 걸리고 또 남한테 배려도 되는 거죠. 이걸 또 안 하는 것들, 그 마, 마스크를 하는 것들이 또 배려되는. 야, 역시 자유주인보 포함이 끝날 때쯤 되니까 살리자 서민경제, 늘리자 중산층 이렇게 구호를 해주시는데 한 번 더 구호를 하면서 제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리자 서민경제, 늘리자 중산층. 자, 김문연 박사의 경제 특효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